저 역시 공연장에서 저희 사랑하는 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이렇게 무대에 설 때면 항상 이분들에게 뜨거운 가족애를 느낍니다. 제 노래에 멋진 연주를 입혀주시고 그리고 아름다운 화음을 쌓아주시는 분들인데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여기 앞에 계시는 모든 아티스트, 모든 가수분들에게 이분들이 없었더라면 우리 모두에게 음악이라는 여정 자체가 굉장히 쓸쓸하고 힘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자리에 계시는 가수분들도 저와 똑같은 생각일 것 같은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모든 연주자 여러분들과 코러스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모두의 마음을 담아서 이분들을 뜨겁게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올해 코러스상을 발표하겠습니다. 자, 올해 코러스상 수상자는 페리씨 축하드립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올해 연주자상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시상 부분 올해 연주자상 수상자 하림씨 축하드립니다.
네, 가수이자 작곡가이자 연주자 다방면의 열정을 리스너들과 소통하고 계시죠?
자, 특히 르세라핌의 언포기븐의 아주 인상적인 연주를 입혀주셨는데요. 악기 장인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오카리나, 하모니카 등 다양한 악기로 노래 완성도를 높여주셨습니다. 자, 우리 하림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